이천이십이 년 예수님의 메세지 말씀, 총정리 말씀. 관절과 골수는 몸인 신체의 구체적 부분을 예시한 것이고 다른 존재인 영이 있음을 보여준다. 그러므로 성령님은 사람의 실체를 영과 혼과 육체인 몸으로 세 구분함으로 마음과 구분된 영의 실체를 분명히 보여주신 것이다. 로마서 팔 장 십육 절 성령이 친히 우리의 영과 함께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임을 증거하시거니와 하였다. 이 말씀에서 성령께서 중생한 성도의 영과 함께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거한다고 하였다. 그래서 성령께서 증거해 주시면서 구속의 확신을 주시고 능력 있는 생명의 진리의 말씀으로 위로하시고 격려하시고 믿음의 길로 인도해 주신다는 말씀이다. 이 본문 말씀은 성도 인성의 구조를 영과 심신으로 구분해 주고 있다. 중생한 영은 성도 안에 있으면서 심신과 구분된 존재로 분명히 말씀해 주고 있는 것이다. 로마서 팔 장 이십삼 절 그들뿐만 아니라 성령의 첫 열매들을 가진 우리까지도 속으로 신음하여 양자되는 것 곧 우리 몸의 구속을 기다리고 있느니라 하였다. 이 말씀에서 자신의 영을 구분함으로 영과 마음은 다른 실체임을 분명히 하고 있다. 왜 자신이 영을 인식하지 못하는가? 그 이유가 있다. 이렇게 영이 마음과 구분되어 있는데도 자신이 영을 인식하지 못하는 이유는 영은 마음을 잊고서만 활동하기 때문이다. 사람은 지정의를 입은 인격이 있다. 이 인격은 영이 죽은 마음으로도 얼마든지 가질 수 있다. 영이 살아있을 때는 영이 마음을 잊고 인식하지만 영이 죽으면 마음만으로도 인식한다. 그러므로 영이 죽으면 하나님과 관계가 끊어졌기 때문에 하나님께 예배할 수도 없고 하나님과 교제할 수도 없다. 그러나 영의 존재를 인식하지 못하고 산다. 그래서 성도의 영이 죄악으로 죽었지만 하나님의 성령이 역사하시면 다시 살아나는 중생의 은혜를 입는다. 그래서 어제까지의 죄인이 회개하고 돌이키면 오늘의 의인이 되는 것이다. 성경에서 영과 혼이 교대로 쓰여진 이유는 무엇인가? 성경은 인간의 영과 혼이 구별된 실체로 말하면서도 왜 교대로 사용한 것일까? 그것은 사람이 죽을 때 마음이 영과 함께 천국과 지옥으로 가고 몸은 흙으로 돌아가기 때문이다. 몸은 가견적 존재이고 영과 혼은 불가견 존재이다. 그래서 사람이 죽으면 영혼이 떠난다고 말하는 것은 영과 혼이 함께 떠나기 때문에 교대로 사용하는 것이다. 그래서 히브리어나 헬라어 단어에는 혼 또는 영은 때로는 생명, 목숨, 마음, 정신 등으로 번역하기도 했다. 생명을 말할 때는 영과 영혼이 같은 낱말로 쓰인다. 전도서 십이 장 칠 절 그때의 흙은 예전에 있던 대로 땅으로 돌아가고 영은 그것을 주셨던 하나님께로 돌아가리라 하였다. 솔로몬이 죽음에 대하여 위의 말을 하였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께서도 자신의 영을 아버지께 부탁하셨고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사십육 절 스데반이 자신의 영을 그리스도께 부탁하였다. 사도행전 칠 장 구 절이다. 그러므로 마태복음 십 장 이십팔 절 주님은 말씀하시기를 사람이 죽일 수 있는 실제가 있는데 그것을 몸이라 하셨다. 그리고 사람이 죽일 수 없는 실제가 있는데 그것을 영혼이라 하셨다. 영과 혼이 몸에서 떠나면 죽은 사람이다. 생명은 육체에 있지 않고 영혼에 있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예수님을 믿었던 자가 죽을 때 영혼은 몸을 떠나 그리스도와 함께 거할 것을 분명하게 가르치시는 것이다. 고린도 후서 오 장 팔 절에 우리가 담대히 원하는 바는 차라리 몸을 떠나 주와 함께 거하는 그것이라고 하였다. 이 말씀은 성도가 육체를 떠나면 그리스도와 함께 영원히 살 것을 말하고 있다. 성도의 몸이 하나의 영혼을 담고 있는 장막을 말한 것이다. 야고보서 이 장 이십육 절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니라 하였다. 영혼이 몸에서 떠나면 몸의 감각과 활동이 정지되며 몸은 즉시로 화학적으로 분해되어 흙의 먼지로 돌아간다. 산 사람의 구성 요소는 영과 혼과 몸이다. 영과 혼이 육체와 분리되어 존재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그리스도의 재림 때에 죽은 몸이 부활하여 영과 혼이 함께 결합하게 되는 것이다. 그래서 영혼은 불멸의 본질이 있어서 그것을 주신 하나님께로 직접 돌아간다. 의인 즉 휴거 성도들의 영혼육은 예수님의 아바타들이 되어서 그때 온전히 거룩한 몸이 되어 지극히 높은 천국에 들어가 빛과 영광 가운데서 하나님을 배웠고 영원히 영광을 누린다. 그러나 영혼만 하나님께로 직접 돌아간 자들은 천국에 들어가 온전히 거룩해져서 지극히 높은 천국에 들어가서 빛과 영광 가운데서 하나님을 배웠고 그 몸의 온전한 구속을 기다린다. 그러나 악인의 영혼은 지옥에 던져 지운 바 되어 고통과 어둠의 불꽃 속에서 고통을 받으며 마지막 날에 백보좌 심판을 기다린다. 육체를 떠난 영혼들을 위해서 마련된 곳은 두 장소 외에 다른 것을 성경은 인정하지 않는다. 그러므로 사람은 범죄로 인해 영은 단번에 죽었고 육은 서서히 죽어 생자 필멸의 영원한 죽음을 맞이할 수밖에 없게 되었다. 생명의 구분 에베소서 이 장 일 절에서 오 절 하나님께서 이미 죄를 지어 죽음을 소유한 생명에게 특별한 사랑을 주시어 예수 그리스도를 세상의 생명의 구주로 보내주시고 이를 생명의 주로 믿는 사람들에게 새로운 생명을 주시어 영원히 죽지 않은 영원한 생명을 주셨다는 사실이다. 생명은 보이지 않으나 실제로 존재하고 생명은 하나님께서 창조하시고 관리하시고 주관하신다는 사실이다. 하나님은 생명의 관리자로 죽이고 살리시는 생사화복을 주장하시는 유일한 생명 관리자이심을 알기 바란다. 하나님과 관계가 잘못된 생명은 저주받아 죽은 생명이 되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순종하고 예수를 생명의 구주로 믿고 모셔드리는 생명이 될 때에는 영원한 새로운 생명을 주신다.
성경에는 생명이란 단어가 네 개가 있다. 하이 힘 생명이 있다. 추상명사로 생명 자체를 말할 뿐만 아니라 건강한 생명, 힘찬 생명, 행복한 생명을 나타낸다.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고 경외하는 생명을 말하고 있다. 이 생명은 아담이 범죄하기 전에 에덴 동산에서 가지고 있던 하나님이 주신 생명이다. 네페슈 생명이 있다. 네페슈 생명이 있다는 것은 혼 속에 깃들여 육체의 생명을 유지하게 하는 생명, 즉 생명체를 유지하게 하는 생명이다. 이 네페슈 생명은 산 사람은 산자나 막론하고 육체가 살아있게 하고 있는 생명이다. 조의 생명이 있다. 그리스어로 성도가 지금 가지고 있는 생명은 하나님의 생명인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을 받아 누리는 생명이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죽은 생명이 부활되어 하나님의 생명을 갖고 누리고 있는 생명을 조의 생명이라고 말한다. 아담이 범죄하여 죽은 생명이 예수 그리스도를 말미암아 다시 부활한 생명을 조의 생명이라고 말한다. 고린도 후서 이 장 십육 절 이 사람에게는 사망으로 쫓아 사망에 이르는 냄새요 저 사람에게는 생명으로 쫓아 생명에 이르는 냄새라. 누가 이것을 감당하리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새로운 생명을 갖게 된 생명을 조의 생명이라고 말한다. 푸스케 생명이 있다. 푸스케 생명은 인간의 생명체를 유지하고 있는 생명으로 인간의 감정이나 내적 갈등 나타내는 생명이다. 신앙인들은 이것을 혼이라고 말한다. 로마서 이 장 구 절 악을 행하는 각 사람의 영에게 환난과 곤고가 있으리니 첫째는 유대인에게요 또한 헬라인에게며 현재의 생명체를 유지하고 있는 생명으로 산자나 불신자나 막론하고 인간 모두가 가지고 있는 생명을 말한다. 구약의 네페슈 생명과 같은 것이다. 신자와 불신자, 구약에서는 하이힘 생명, 네페슈 생명으로 히브리어로 말하였고 신약에서는 조의 생명, 푸스케 생명이라고 그리스어로 말하고 있다. 예수 믿고 구원을 받은 영원한 생명을 가진 사람을 조의 생명을 가진 사람이라고 말하고 죄를 지어 죽은 생명을 그대로 유지하고 있는 사람을 푸스케 생명만을 갖고 있는 사람이라고 말하고 있다. 성도는 예수를 믿고 구원을 얻은 생명과 예수를 믿지 않은 사람의 생명은 근본적으로 완전히 다른 것이다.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함으로 하이힘 생명은 죽고 네페슈 생명만을 갖고 동물처럼 생명체만 유지하여 살아가는 것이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새로운 부활 생명인 영원한 하나님의 생명인 조의 생명을 얻게 되어 새 생명을 가진 자로 살게 되는 것이다. 예수를 믿는 사람의 생명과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의 생명은 완전히 다른 것이다. 생명의 번식과 번성, 생명은 번식을 한다. 창세기 일 장 이십이 절.
하나님께서는 창조하신 후에 생명들에게 번식하고 번성하라고 말씀하셨다. 모든 생명체는 번식하고 번성하기를 노력하고 있다. 휴거 성들은 조의 생명을 가졌으니 영원 구원에 대하여 번식하고 번성하여야 한다. 푸숙의 생명도 번식하여야 하고 조의 생명도 번성하여야 한다. 휴거 성도들은 그리스도 예수의 생명을 가진 자들로서 특별히 조의 생명이 번식하고 번식하도록 더욱 힘쓰며 살아야 한다. 막차가 떠나려고 하는 이 시간대에 아직도 자신의 죽은 생명을 갖고 자신의 생명이 어떠함을 모르고 있는 가장 불쌍한 신자들이 된 것을 모르고 있으니 생명이 굳어져 마비된 상태인 것이다. 어찌 그 영혼이 큰 구원으로 올라갈 수 있는가? 휴거 성도는 자신이 나이가 들어 생식적으로 번성하기 어렵다 하여도 조의 생명만큼은 더 많이 널리 번식하여 새 생명을 얻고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서 영원한 기쁨을 가지고 살아가게 하는 일에 더욱 힘쓰며 살아가야 마땅한 것이다. 하나님께서 유일하시게 모든 생명을 창조하시고 다스리시고 보존하시고 또 심판을 하신다. 식물이나 동물의 생명은 일정 기간이 지나면 소멸되고 없어지지만 오직 하나님의 생기를 창조 때에 받은 인간의 생명은 영원히 죽지 않는 생명이 되었다. 하이힘 생명이 되어 영원히 하나님과 교제하며 행복한 생명으로 살게 되지만 마귀의 꼬임에 빠진 아담 부부로 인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고 하나님과 같이 되려고 불순종함으로 저주받은 생명, 푸숙의 생명이 되어 지옥에서 영존하는 심판 속에 영생하는 생명이 되었다. 그러나 하나님은 성도를 사랑하시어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심으로 나의 생명을 대신하여 하나님께 드림으로 성도는 새로운 생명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받아서 믿음으로 하나님과 교제하며 영원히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조의 생명, 부활 생명이 주어진 것이다. 아직 이 세상에는 죽은 생명만을 갖고 살아가는 사람이 너무 많이 있다. 푸숙의 생명만으로 살아가다가 죽음과 동시에 하나님의 심판으로 지옥으로 영원한 형벌을 받게 되는 생명의 줄도 모르고 푸숙의 생명이 원하는 대로 행동하고 사는 사람이 너무나도 많은 것을 볼 때 심히 가슴 아픈 마음이다. 휴거 성도는 하나님의 생명, 부활 생명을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받아 새 생명을 얻어 소망 가운데서 살고 있음을 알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며 하나님께 경배하고 예배하며 찬송 속에 살아가야 한다. 조의 생명을 가진 휴거 성도는 아직도 자기의 생명이 무엇인가를 모르고 살고 있는 불쌍한 사람들을 하나님의 생명을 갖게 하는 책임이 있는 것이다. 휴거 성도는 먼저 자신의 생명이 조의 생명이 된 것을 사랑하는 자가 되어야 한다. 나의 육체의 생명도 사랑하고 영원한 나의 생명도 사랑하여 나를 하나님 앞에 귀한 자로 다듬으면서 삶이 기도가 되고 예배자가 되어 살아가야 한다.
나에게 주의 생명을 주시기 위해 십자가에서 고통을 당하신 주님을 생각하고 항상 주님께 감사하며 주님의 뜻을 따르며 순종하며 영광을 돌리며 주님이 주신 귀한 생명을 귀히 여기고 내 이웃의 영원한 생명을 알게 하는 일에 힘쓰며 살아가는 휴거 성도들이 되기를 바란다. 휴거 성도는 부활 생명, 영원한 생명을 예수 그리스도를 생명의 구주로 믿음으로 주의 생명을 얻고 가진 자로 이 생명을 가진 자답게 생명의 부활로 주님을 증거하며 영원 구원에 더 많은 기도를 하나님께 올려드려야 한다. 영혼들이 새 생명을 얻도록 힘쓰며 살아가야 마땅한 새 생명을 가진 성도로서 자격이 있는 것이다. 휴거 성도들은 기도의 파수꾼의 막중한 영원 구원의 사명을 받았으니 달란트 장사를 잘해서 많은 이익을 남기고 충성함으로 겉과 속이 같고 여일한 성도가 되어서 하나님께 인정받고 사랑받는 신부가 되기를 바란다. 휴거 성도들은 마지막 바늘끝과 같은 때에 살고 있다. 깨어 있어야 할 때이다. 성도는 이때에 성령의 감화를 받으며 느헤미야와 같이 내 하나님이 내 마음을 감화하사 예루살렘을 위하여 행하게 하신 일을 시작하였듯이 성도가 지금 하나님의 성령의 감화를 받아 영원 구원 기도로 주의 일을 하고 있는 것이다. 영원 구원 전도를 많이 한 성도는 하늘의 별과 같이 빛나게 하여 주시고 약속하셨으니 휴거 성도는 이 약속을 믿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영원 구원의 파수꾼의 기도의 사명을 잘 감당하여 주님이 인정하시는 너는 참성도 참신부라는 참목자라는 인정받는 칭호를 다 얻고 행위록 책에 자기 이름이 아름답게 기록되어 있기를 바란다. 빌립보서 사 장 일 절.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고 사모하는 형제들, 나의 기쁨이요 면류관인 사랑하는 자들아, 이와 같이 주 안에 서라. 기쁨의 면류관은 전도를 많이 하여 주님 앞으로 많은 사람들을 돌아오게 한 성도의 상급이다. 하나님은 영원 사랑에 온몸을 던지신 분이시다. 추수 열매를 원하신다. 영원 구원의 모든 것을 아낌없이 부으시는 주님이시다. 영원 구원의 전도의 상급은 기쁨의 면류관이다. 예수님은 부활이요 생명이시다. 예수님께서 나는 생명의 떡이라 하였다. 세상이 주는 떡은 굶주리는 것이지만 하늘에서 내려오신 생명의 떡이신 예수님을 내 마음에 모시는 것은 결코 주리지 않는 것이 된다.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산떡이니 사람이 이 떡을 먹으면 영생하리라. 나의 줄 떡은 곧 세상의 생명을 위한 내 살이로다 하시니라. 요한복음 육 장 오십일 절. 언약궤는 예수님을 뜻하는 것으로 길과 진리와 생명이 그 안에 있는 것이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올 자가 없느니라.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그러므로 예수님은 진리이시며 길이시다. 이 세상에는 많은 길들이 있다.
산에는 산길이 있고 바다에는 바닷길이 있다. 하늘에는 하늘길이 있다. 영적 세계에도 영적인 길이 있다. 세상에는 수많은 길이 있고 표시가 있어 길을 안내하고 있다. 모르는 길을 가면 길을 잃어버린다. 그러므로 영적 세계의 길을 잃어버리면 사단의 밥이 된다. 그래서 예수께서 오직 구원의 길은 한 길뿐이라고 말씀하셨다. 내가 곧 길이라 하셨다. 예수께서 자신의 길이 되어야 한다. 그러므로 예수님이 진리시다. 세계사의 수많은 철학자, 수많은 종교인, 성인들, 수많은 학자들이 있었다. 그러나 어느 누구라도 변질되지 않는 진리는 어디에도 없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변하지 않는 유일한 진리이시다. 히브리서 십삼 장 팔 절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니라. 언약궤 안에 있는 것은 십계명의 두 돌판이다. 한 돌판에는 하나님과 관계되는 계명이다. 또 한 돌판에는 이웃과 관계되는 계명이다. 예수님은 하나님과 관계되는 신성의 하나님이시다. 예수님은 성육신으로 오신 인자 예수님이시다. 예수님은 신성과 인성을 겸비하셨다. 예수님은 신성과 인성을 가지심으로 십자가의 칠언의 기도에도 신성으로 아버지께 기도하셨고 이웃을 향하여 말씀하셨다. 십계명의 두 돌판이 하나님과 관계되는 계명과 이웃과 관계되는 계명으로 된 것은 곧 예수님의 신성과 인성을 가진 것이며 예수님의 십자가상에 하나님과 직관적으로 성부 하나님께 기도하셨고 이웃을 향한 말씀으로 나를 향하신 사랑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직선과 이웃을 사랑하는 수평으로 십자가의 사랑을 보이신 것이다. 예수님은 생명이시다. 예수님은 생명으로 살리는 능력을 가지고 계신다. 예수님을 믿는 것은 영혼을 살리는 것이고 나중은 몸을 살리는 것이다. 예수님이 계신다는 것은 영혼의 살아남과 몸을 살리신 신령의 떡이 되셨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 이십육 절 인생의 오 대 질문, 질문 천국 입시. 요나서 일 장 팔 절 무리가 그에게 이르되 청컨대 이 재앙이 무슨 연고로 우리에게 임하였는가 고하라. 네 생업이 무엇이며 어디서 왔으며 고국이 어디며 어느 민족에 속하였느냐. 인생의 오 대 질문이 바로 이 질문이다. 재앙은 무슨 연고로 우리에게 오는가? 그 이유는 무엇인가? 모든 재앙은 죄를 인하여 오는 것이다. 재앙과 시조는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의 명령을 거역하고 하나님과 같이 되려는 탐욕의 욕심으로 선악과를 먹음으로 죄가 오고 재앙이 성도에게 임하는 저주의 시작이 된 것이다. 인생의 가시와 땀과 수고와 고난과 사망의 죄로 인하여 시작이 된 것이다. 오늘날 북한이 굶주리고 못 살고 가난하게 살아가고 비가 오면 홍수고 비가 안 오면 가뭄의 재앙은 왜 극도로 심한가? 산 사람을 우상하고 있고 죽어서도 우상하고 있는 이유이다. 부를 하나님으로 삼고 아들을 예수로 삼고 주체 사상을 성령으로 삼고 있는 우상을 섬기는 죄로 인하여 온 것이다. 그러므로 이것은 하나님께로부터 온 재앙이므로 사람이 무슨 도움을 주어도 해결이 될 수 없는 것이다. 밑빠진 독에다 물을 채우는 것 같은 것이다. 오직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온 것만이 해결이 된다는 것이다. 요나는 이 배의 대답을 명확하게 말하였다. 요나서 일 장 십 절 자기가 여호와의 낯을 피함인 줄을 그들에게 고하였으므로 우리가 알고 심히 두려워하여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이렇게 행하였느냐 하니라. 세상에서 당하는 모든 재앙의 근원은 죄로 인하여 오는 것이다. 성도는 재앙이 올 때에 내가 그 사람을 대신하여 그 나라를 대신하여 회개하는 일이 구호품을 보내는 것보다 앞서야 하는 것이다. 남의 탓을 하지 말고 자기의 죄를 회개하고 내가 하나님께 미리 기도하지 못한 죄도 회개해야 한다. 죄는 자기가 책임지고 자기가 해결하여야 한다. 이러한 책임을 지는 죄인이 될 때 다른 사람도 구원하고 나도 구원받는 일이 나타나는 것이다. 내가 죄를 책임지는 일은 내가 회개를 하나님 앞에 철저히 할 때에 죄를 내가 담당하는 것이다. 아멘.